이번에 중앙계약시장 ESS 입찰 결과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에스디아이가 조금 더 많은 물량들을 가져간 것도 맞아요. 그 다음에 엘지 엔솔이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터닉스랑 브라이트 에너지 파트너스가 나눠 가졌는데요. 이 전체 규모가 별로 안 커요. 오백육십오 메가와트면 각 기업이 만들어내고 있는 이 capa 대비해서 보면 굉장히 작은 물량이란 말입니다. 규모도 일조 원에서 일 점 오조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뭐 배터리 가격이 좀 내려갔다라는 게 가장 큰 원인이기도 했고요. 저는 이러한 원인들 말고도 요번 물량이 좀 초도 물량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이유가 이 에너지 고속도로와의 연관성입니다. 이건 좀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번에 에스디아이 쪽에서는 엔씨에이, 뭐 에코프로비엠 양극재를 쓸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 엔솔은 엘에프피 기반의, 그래서 엔솔은 아마 엘지화학, 포퓨, 엘엔에프, 상주 리원도 후보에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긴 중국 기업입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높진 않아요. 요게 에스디아이 거고요. 요게 엔솔 겁니다. 네, 보시면 이번에 컨소시엄에 참여한 애들을 보면 지역이 고흥, 광양, 진도, 무안, 영광, 안좌, 제주, 이거 다 호남권입니다. 근데 그 에너지 고속도로에서 에너지원을 만들어내는 지역을 보면 대부분 다 이 호남 지역에 속해 있고요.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 결국에는 부하 집중 지역인 서울 수도권으로 지방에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연결을 시켜주자라는 건데, 현재 나와 있는 게 이천삼십 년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먼저 만들자라는 게 기존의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 호남권 지역들에서 만들어내고자 목표를 하고 있는 에너지의 총량만 놓고 보더라도 예상치입니다. 좋게 십오 기가와트 정도는 돼요. 이번에 계약된 게 ESS 설비가 오백육십오 메가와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정하고 있는 게 이번에 에스디아이가 물량을 더 받아갖고 그 외에 엔솔과 뭐 다른 에스케이 이터닉스 등 다른 ESS 업체들이 선정되긴 했지만요. 여기서 얼마나 더 가성비 있고 좋은 퀄리티의 이에스에스를 제공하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 전체적인 에너지 고속도로 프로젝트에 필요한 ESS 사업에 대해서 추가로 수주를 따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찰 결과에 대해서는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요게 결국엔 에너지 고속도로 연결이 될 것이다. 그래서 오백육십오 메가와트, 이게 일조에서 일 점 오조 원밖에 되지 않는 규모지만 추후 전체적으로 생각하고 있을 때 에너지 고속도로와 거기에 포함되는 U자형 전력망 권역을 구상했을 때는 해당 규모는 앞으로 더 추가적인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겠고, 이와 관련된 투자를 하실 때 에스디아이나 엔솔이나 뭐 그와 관련된 양극재 기업들 접근하시는 것도 좋으나 결국 핵심은요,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다 연결 지으려면 고전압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고전압 전력망이 필요하다는 건데 거기에 개입되는 게 에이치디 현대일렉이랑 엘에스일렉트릭, 그리고 좀 더 멀리 나가보면 제룡전기 정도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